말씀의 은사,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 말씀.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중심 주제, 명제. 말씀 은사는 성령의 은사 중에 최고의 은사입니다. 적용 목적, 교회에 말씀이 없으면 교회가 세워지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라고 모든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중세시대에는 말씀이 사라진 시대였습니다. 십자가 복음의 말씀이 사라졌기 때문에 교회가 타락하여 영적으로 죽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순교자들을 통하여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을 들자면 마틴 루터와 존 칼빈입니다. 종교개혁 시대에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되기 시작했습니다. 율법의 행위주의에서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기독교가 내려오면서 말씀을 빼놓고는 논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강단에서 십자가 복음의 말씀이 점점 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 것을 싫어하고 기쁨으로 여기지 않고 있습니다. 영혼을 진리의 말씀으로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혼적인 부분들을 터치하는 감정을 채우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는 시간이 줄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신자들이 말씀을 듣기 싫어한다고 어, 목회자들은 설교 시간을 <clears throat> 강단에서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어떤 교회는 땡 교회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 교회의 특징은 무조건 열두 시가 되면 종을 친다는 것입니다. 종이 울리면 설교를 하다가 무조건 끊고 예배를 마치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고 합니다. 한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렸지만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자가 말씀을 길게 하면 교인들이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설교는 이십 분 이상은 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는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교회가 부흥할 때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 길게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시간이 짧으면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와 뜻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설교자들은 원어를 깊이 연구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뜻과 의도를 파악하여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말씀 은사를 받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아멘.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서 은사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는 목사님들은 반드시 말씀의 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 은사를 받지 못하면 강단에 올라가는 것이 지옥과 같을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과 지식의 은사를 받고 나면 강단이 천국이 되어 행복하게 됩니다. 어, 이것이 바로 원어를 통해서 임하는 말씀의 은사입니다. 어, 지혜, 어, 지혜가 소피아입니다. 지혜, 분별, 예지, 명사, 소유격, 여성, 단수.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은사로 지혜의 말씀 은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은사는 지혜를 받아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주신 은사입니다. 그래서 비진리와 또 진리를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선지자들이 이런 은사를 받아서 무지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어, 지혜는 반드시 성령 하나님이 어, 소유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해석할 때 성령 하나님의 조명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나 혼자 성경을 읽어서 해석한다고 하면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인간의 생각대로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들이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성경을 해석한다고 떠들어대는 사람입니다. 보통 이런 사람들을 보면 모두가 이단 사상을 가지고 나와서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한 사람들이 많, 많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소유하여 성경을 해석해야 합니다. 그 이유가 지혜라고 하는 단어의 소유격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해석할 때에 반드시 성령의 지혜를 받아 해석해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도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깨닫게 됩니다. 그래야만이 예수 그리스도가 깨달아지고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해석하거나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부터 반드시 성령님의 조명을 받아서 성경을 해석하고 또 주회하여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또 지식할 때 그노시스, 지식, 학식, 경문, 어, 견문, 명사, 소유격, 여성, 단수, 어, 그노, 아, 기노스코에서 왔는데요. 알게 하다, 어, 지각하다, 깨닫다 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어, 이 지식은요, 어, 칠십이 년으로 다아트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지혜는 어, 호크마라는 단어를 갖고 있습니다. 칠십이 년으로.
어, 이 지식의 어, 말씀의 은사는 말씀을 하나하나 분석하여 어, 가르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직적으로 어, 성경의 말씀을 분석하여 가르쳐 주니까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게 되고 복음의 말씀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배워서 학식을 갖추어야 합니다. 호세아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백성들이 어, 망한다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지식 속에는 무엇이 소유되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소유되어져 있습니다. 소유격을 쓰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지각하는, 지각하게 하는 힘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유는 지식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구약에서는 지식의 은사를 가르치고 또 가르쳤던 인물은 에스라 학자입니다. 율법의 말씀을 주해하여서 백성들에게 선포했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깨닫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정확하게 해석하여 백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모두가 어, 울었다는 거죠. 이것이 지식의 은사입니다. 지혜의 은사는 구약의 예언자적 말씀을 강단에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선포하여 백성들을 깨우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식의 은사는 성경을 가르쳐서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지혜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를 모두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은사와 학자처럼 성경을 잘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야 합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육 절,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나님께서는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백성들에게 무엇이 유익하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은 모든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말로 하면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과 지식과 예언의 말씀으로 가르쳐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할 때에 백성들에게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할 때 디다케, 가르침, 교훈, 교리, 어, 명사, 여격, 여성, 단수를 사용합니다.
지혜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예언입니다. 강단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예언의 은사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예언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가 예언을 한다면서 앞날을 점치듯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예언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들은 강단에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언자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모든 목회자들은 현재 지혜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단의 설교는 예언의 은사를 받아 선포하는 것입니다. 지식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강단에서 예언자적 말씀을 선포했다면 강단에서 내려와서는 하나님 말씀을 성경 공부를 이제 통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에게는 지식의 은사가 있어야 합니다. 이 지식을 가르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을 구분시킬 수가 있습니다. 가르치는 할 때 디다케, 가르침, 교훈, 교리, 역, 명사, 여격, 여성, 단수 어, 라고 그랬습니다. 목회자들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해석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성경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깨달아서 정확, 정확한 교리를, 어, 정확한 교훈과 교리를 어, 깨우쳐야 합니다. 중세 시대에는 성경을 해석하지 못하게 했고 백성들이 성경을 읽지 못하게 하여 눈을 멀게 했습니다. 이 시대는 백성들에게 원어를 가르치지 않아서 정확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게 하여 영적인 눈을 멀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성경 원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정확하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먼저 원어에 능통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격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격은 간접적 목적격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히브리어와 헬라어에 능통한 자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셋째 하늘에 올라갔던 체험까지 하였습니다. 영육으로 모든 것을 알고 있었고 백성들에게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배워야 합니다. 배우지 않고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어, 가르치는 은, 어, 지식의 은사는 배워야 오는 것입니다. 배워야 할 수 있고 배워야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기도만 한다고 머릿속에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시간을 투자하고 열심을 내어서 공부할 때에 어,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원어가 힘들다고 공부하지 않으면 지식의 은사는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열심히 원어를 공부하는 데 전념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아멘.